배달시켜 먹으면 너무 비싼 마라샹궈. 오늘은 집에서 만들어 보았습니다. 어묵과 대파 삼겹살을 구워주시고요. 여기 하이디라오 마라소스를 넣는데 이 소스를 하나를 다 넣으시면 너무 짜고 맵습니다. 반 정도 넣고요. 기호에 맞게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내용 양에 맞게 소스의 양을 조절하시면 됩니다. 다양한 야채를 넣으시면 좋은데요. 전 배추와 양배추, 팽이버섯, 청경채는 없어서 넣지 않았습니다. 여기에 메추리알과 불린 당면 넣으시면 더 맛있습니다. 이게 다여서 너무 민망하네요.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마라샹궈입니다. 바로 이 소스죠. 소세지를 넣어도 참 맛있습니다. 하루는 마라탕, 그 다음은 마라샹궈. 두 번 연속해서 먹었는데요. 소스 하나로 두 가지 요리가 가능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